5쿼터 잘려서 다시 찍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누구 실종 문자 와가지고 끊겼네. 바짝 바짝! 오, 흘렸다. 올라가 뭐야? 오케이. 안, 오케이. 가, 가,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역시, 역시. 오! 와! 아, 까비, 까비. 아,
불꽃 시켰는데.
까비. 하나 해보자.
영훈이한테 와봐.
앞으로, 더 앞으로! 나이스!
나이스 영훈.
아, 다.
아.
복귀, 복귀! 아, 아니, 아니, 끝까지 가야지!
발 넣으면 안 돼.
안 돼! 나이스! 안 돼! 나이스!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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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때린다! 우.
들어가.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좀 기도할게요. 나도 마찬가지.
안 돼! 끝까지, 안 돼, 나오면 안 돼! 아! 아씨, 못 찍었다. 깜놀.
뒤 온다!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그치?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good. 헤링 good, 헤링 good.
주면 나가, 주면 나가.
오케이.
Good.
돈다, 돈다. 오케이. 지켜, 지켜, 지켜! 오케이! 오른쪽! 반대 봐, 반대 봐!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laughs> 아, 반대 봐야 되는데. 까비.
쟤 너무 긴장했나봐.
그런가 봐요. 마음은 달랐을 건데.
페이크 막 지렸다.
<laughs> 와, 골키퍼 그냥 나오네.
질듯 말듯. 어디 맞았어?
등?
발목이. 괜찮아? 아.
화이팅!
어? 아,
나이스! 안 돼! 안 돼! 때리다! 때리다! 때리다!
저런 걸 막아.
와.
은하가 저런 어려운 걸 막아.
다 막아요, 거의.
어, 땅으로만 안 가면은 거의 다 막는 거야.
아, 씨.
이렇게 우리가
약간 동물 같아. 아니, 여기 뛴다, 여기 뛴다. 유림 여기 뛴다.
유림 보고 있어.
발 넣지 마, 발 넣지 마! 걔, 접어버려! <laughs> Nice! Nice, nice. 오케이. 아, 수지 nice! 수지 nice!
수진이 우리 수진 팔꿈치가 있지.
오케이. 공봐, 공봐, 공봐! Nice! 주고, 주고! 그치! 유림 nice! 수지 해봐! 아, 까비. 아, 까비. 아깝다. Nice! 가, 가, 가! 때려! 아, 까비. 잘했다, 잘했다. <laughs> 거의 다들 실신 직전. 오케이! 가! 혜림 해! 혜림 해! Nice! Nice. 침착했다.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벌려! 오, wow. 아니, 받아줘야지! 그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씨.
아, 회심해.
회심의 뒷발. 아, 혜림 체력 좋다. 안 돼, 한 명, 한 명. 오케이! Nice, 혜림! 와, 이거는 결정적이었다. 아니야! 까비! 아니야, 혜림 잘했어, 혜림 잘했어.
마지막, 마지막 이거 뛰고 나올 거야.
영원 화이팅, 영원 화이팅! 저기 한 명 있어! 와! Come on, come on.
영상 겁나 시끄럽겠다.
아, 그러니까. 아니, 반응을 안 하는 걸 못하겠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야, 이게.
아, 오늘 너무 힘들다, 체력이.
와, nice, 은하.
은하가 왜
때려. 와.
와우!
와.
와.
여기 한 명. 수지, 여기. 그치?
키퍼 너무 잘한다.
Nice! 아.
키퍼가. 아.
키퍼 역할이야. 안 돼, 안 돼, 한 명 와야 돼! 아니, 거기도 한 명 가야지. 뒤에 빠지는 사람 있었는데. 오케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고.
아! 아! 아, 어떡해. 수비 뚫렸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근데 안 가요? 아, 언니가 먼저 갔구나.
지영, 지영, 지영! 왼발!
끝낼게요.